네, 오랜만에 아주 고산 산행 중인데 여기 벌나무도 있고 벌나무하고 같이 자생하는 천삼을 만났습니다. 천삼. 이렇게 여기 몽우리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지금 두릅하고는 틀리죠. 이렇게 잔 가지가 두릅보다 얇고 더 훨씬 많아요. 가시오가피처럼. 천삼입니다. 천삼. 이쪽에 군락지로 이렇게 쫙 보이네요. 뒤로도 쫙 보이고, 어, 이쪽에 이렇게 가시가 굉장히 얇고 촘촘합니다. 이게 두릅하고 좀 혼동하는 분들이 있는데 두릅하고는 실물 보면 완전히 틀려요. 여기도 있고요. 어우씨, 산이 완전 너덜지네. 이쪽에도 있고. 이건 굉장히 크네요. 네, 군데군데 하나씩 있습니다. 이렇게 벌나무, 요거는 벌나무고, 이게 벌나무입니다. 산청목, 간에 좋은 거. 여기 좀 만병초. 벌나무하고 만병초하고 같이 천삼하고 이렇게 공생을 하고 있네요. 이거 워낙 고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만병초, 만병초도 고산에만 있거든요. 여기 만병초입니다. 어린 거예요. 이렇게 천삼도 이렇게 같이 붙어 있네요. 사이좋게. 쭉 계속 나오는데, 계속 이쪽에도 있고.
이 위에도 있네. 어, 완전 되게 굵직한 것 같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천삼 술 담으면은 향이 굉장히 좋아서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깊은 골짜기에 숨어 있네요. 근데 보호종입니다. 보호종. 날씨 좋다. 네, 감사합니다.